그런데, после завтрака в ч е т в е р т восьмого йогурт 시. 음, ч е т в 이게 들어가면은 무슨 숫자 같아? 4 음, 응. 4 등분이야. 4 등분을 했을 때, ч е т в е р т о 라고 하면은 여 시를 4 등분을 해. 그러면 육십 분을 4로 나누면은 몇 분씩이야? 네? 60을 사로 나눠봐. 60을 사로 나눠라. 응. 60을 잃어? 60을 사로 나눠. 15죠. 그렇지. 그러면 이거는 지트베르 마시모바라고 하면 7시 몇 분? 7시 60분. 아, 7시 60분. <laughs> 장난너막 <laughs> <laughs> 우리 내일 7시 60분에 만나 이래? <laughs> <laughs> 그럼 8시에 부산에 가 아... 그런 느낌이긴 해. 근데 60분이라고는 안 하기는 하지. 발라비나 어. 4트까지는하는데그 이후로는 그냥 이제 8시 이렇게 얘기를 하지. 아무튼 4/8이라고 하면 7시 15분. 응. 그래서 после завтрака в 4/8 я одеваюсь и выхожу из д о 라고 하면 아침 식사 후에 7시 15분에 나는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간다. 집에서. 그치 이럴 때만 Не-не-не, я не знаю, сколько сейчас времени. Ничего не знаю. Не понимаю, не знаю, не хочу ничего говорить. биосимника. Мурым не так.